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타석의 해결사 한대화 선수입니다.
해결사 찬스에 강한 한대화 선수가 등장합니다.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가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이거 아닌데요. 오늘 감독한테 혼나겠어요.
타석의 박찬호 선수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타자 그냥 공을 바라봅니다. 아웃입니다.
지금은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쳤습니다. 잘 맞은 공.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임팩트 순간에 힘을 실을 줄 아는데요, 이 선수.
경기 끝났습니다.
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재밌게 하네요. 좋은 경기였습니다.
여러분 모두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그만큼 팽팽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김태균 해설위원 안녕.
빠른 볼과 완벽한 제구력을 구사하는 정민철 선수가 등판합니다. 이 선수의 빠른 직구는 배트를 허공에 가르게 만듭니다.
타자가 움찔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지금은 무조건
타석의 정근우 선수입니다.
국가대표 2루수, 악마의 2루수 정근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마무리 고우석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현존 최고의 fireballer 고우석 선수가
쳤습니다. 3루수가 아웃입니다. 아웃.
역대 최고의 3루수 파워히터 최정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배트를 비껴가면서 헛스윙. 삼진입니다.
이 투수 대단한데요.
김광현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자완 김광현 선수가 등장합니다. 이 선수의 고속 슬라이더는 정말 타자들이 까다롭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투 스트라이크에서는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살짝 빠지는 공을 잘 골라냈습니다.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익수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역시 타격은 수싸움에서 이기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내야 플라이인가요? 공이 높게 떴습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이제 마운드엔 고무팔 김현욱 선수입니다.
고무팔, 수세팔, 마당새 김현욱 선수가 등판합니다.
스윙이 너무 느려요. 삼진아웃.
완전히
쳤습니다. 1루 쪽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포수라고 쉽게 승부하면 안 되는 선수가 바로 이만수 선수거든요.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삼진, 삼진, 삼진아웃.
여기서는 타자 장효조 선수. 이 선수의 타구를 보면 완전히 부채살이었죠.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투수 꽤 괜찮은 선수예요. 이번 승부 기대됩니다.
때렸습니다. 멀리 갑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해 세이프됐습니다. 투수 1 아웃됩니다. 아쉽게 공격 찬스를 무산시키면서 수비로 들어가 타석의 박재홍 선수입니다.
리틀 쿠바 박재홍 선수, 파워와 정확성을 두루 갖춘 선수죠.
배트를 비껴가면서 헛스윙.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아웃.
박경완이 앉으면 든든하다. 최고의 포수 박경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헛스윙. 몸쪽 높은 공 타자가 건드리지 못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저건 아니에요. 여기서는 최소한 스윙은 해줘야죠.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 넣었습니다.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이 투수 꽤 괜찮은 선수예요. 이번 승부 기대됩니다.
타자가 움찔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아웃.
투수가 이 타자 상대로 볼배합은 참 잘했네요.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주자 도루를 실패합니다.
이건 아니죠. 주자가 너무 욕심을 부렸어요.
타자가 공을 헛쳤습니다. 스트라이크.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이 선수,
네, 이렇게 경기가 끝나는군요.
하하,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은 아쉽겠지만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